안녕하세요, 중고책맨입니다. 오늘은 특별히 저희 오프라인 수강생분과 함께 현장 방문차, 예, 지금 용인에 예, 수거하러 왔습니다. 네, 지금 오늘이 삼 회차 교육 이제 마지막 날인데, 어, 지금 교육 전에 예, 수거 일정이 잡혀서 이렇게 또 맞춰서 오늘 왔거든요. 음, 오늘은 여기가 한 아동 전집 한 그래도 한 서너 세트 있는 것 같아요. 고객님이 주신 사진 보니까 오늘 이제 들어가가지고 예, 수거하는 모습 이런 거 좀 한번 담아보려고 네, 카메라를 켰습니다. <laughs> 일단 한번 가보시죠. 어떤 모습일지. 네. 다시 올라가겠습니다. 아, 네. 블로그에 쓸 사진을 지금 담고 계십니다. <laughs> 파이팅!
파이팅! 제가 유튜브 영상에 나올게요.
오늘 이제 뭐 지금 대표님이랑 수거하고 있는데요. 한 열 박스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일곱 박스 내렸고요. 위에 세 개 더 있고, 아이고 오토바이 지나 <laughs> 소리 세 개 더 있고, 근데 또 뭘 한솔교육 문 책을 더 주신다 그래가지고 그건 생각이 없던 건데 일단 받아서 그것도 가져가려고요. 네, 알겠습니다. 또 올라가야죠. 네. 오, 네. 그, 야. 또한, 네, 일곱 박스 더 갖고 내려. 열, 열네 박스 나왔어요. 어우, 생각했던 것보다 책을 많이 주셨어요. 와, 오늘도 뭐 가져가면 뭐 일당은 되겠죠. <laughs> 네, 사진, 블로그용 사진 열심히 찍으세요. <laughs> 쫙쫙 찍어서 블로그 포스팅 하실 때 쓰세요. 찍으시고, 찍으시고, 찍으시고. 아니, 오늘 이, 그, 조물조물 이 시리즈가 있는데, 요, 그, 그 책에서는 사실 이게 핵심이거든요. 이거, 이거, 팝업 만들기. 이게 뒤에 부록으로 있는 건데, 이 별책, 이거. 보이시죠? 별책? 요게 핵심인데, 다 살아있어. 나이스! <laughs> 다 살아있어. 아, 깨끗해. 아, 이런, 예. 책을, 예, 안 본 건 아쉬운데, 저는 좀 감사하죠. <laughs> 아니, 그래도 뭐, 안 보는 거 저희가 치워드리는 거니까. 그분도, 네. 야, 네. 어휴, 이게 다 미개봉이었으면, 야, 대박이었는데, 사실 여기 이게 들어있는 건 아니고요. 다른 책으로 들어있어요. <laughs> 네. 오늘 갖고 나온 책 중에 제가 생각할 때 이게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레이트 북스 지인지기 인물 이야기. 그레이트 북스가 괜찮더라고요. 네. 그레이트 북스가 책값이 괜찮아. 어. 아니, 책이, 책이 별로 없을 줄 알고 오늘은 이제 제가 아반떼 갖고 왔는데, 아우, 양이 또 생각보다 꽤 나왔어요. 그래서 오늘 같이, 어, <laughs> 수강하러 오신 대표님 차에도 <laughs> 좀 옮겨 담아야 될 것 같아요. 네. 어, 책이 괜찮아. 상태가 오늘 괜찮네요. 그래도. 음, 좋아. Good, 좋아, 좋아. 야, 오늘 이거 그림 나오네요. <laughs> 그림 나와. 아반떼 동호회도 아니고. <laughs> 대표님 차에 조금, 네, 양해를 구하고 좀 싣고, 제 차에도 <laughs> 싣고, 아, 뭔가 아반떼 동호회스러운 스타일로 오늘, 네, <laughs> 수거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, 수거, 수거 잘 마쳤고요. 이제 네, 오늘 마지막 강의하러 <laughs> 출발하겠습니다. 네. 현장 교육 <laughs> 잘 마치고 이제 강의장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네, 슝슝 가가지고 오늘 또 오늘의 마지막 강의를 하러 또 가야죠. 아, 아, 책이 은근히 많이 나왔네. 은근히 많이 나왔어. 네. 들어가서 또 이제 노하우 전수해드리고, 네, 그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. 아, 이게 그 책을 수거하다 보면 뭐 이렇게 가끔 뭐 헌옷까지 수거하는 경우가 제가 있는데, 요거 지금 입고 있는 이 옷 아디다스, 아디다스 그레이 맨투맨, 아디다스 그레이 맨투맨, 네, 헌옷 수거로 제가 받아가지고 <laughs> 헌옷까지 수거해가지고 입고 있습니다. 네, 아, 요런 게 또 가끔 재미예요. 책 수거하러 다니다 보면 가끔 얻어걸려. 아주 좋아. 중고책맨 강의에 오프라인 강의 마무리했습니다. 오늘 대표님이랑 이제 새로 오신 대표님이랑 삼 일에 걸쳐서 <laughs> 잘 했고요. 궁금하셨던 점이 뭐셨죠?
일단 뭐 수거해오는 거 하고요.
네네.
그리고 이제 판매, 네, 판매하는 거하고 그 멘트 이런 그 선- 고객들하고 하- 그 나누는 멘트가 제일 궁금했는데 예, 그것 많이 해결된 것 같습니다.
판매, 네. 네. 아, 네네네네. 아, 네. 그러면은 궁금하신 거는 다 해결되신 걸로.
네네네.
네. <laughs> 아, 네. 감사합니다. 아, 네. 오늘 그래도 그 같이 현장 방문까지 같이 해서, 아, 저도 너무 좋네요.
네.
이게 딱 어떻게 또 마지막 날 또 일정이 딱 나와가지고, 아, 네.
네.
좋습니다. 아니, 대표님이 안 오셨으면 제가 승용차 가지고 갔다가 다 못 갖고 올 뻔했어요, 오늘.
아, 그러게요.
그러니까 이게 너무 저도 감사. <laughs> 그래서 제가 오늘 그 교원 솔루토리 시리즈는 다 드리기로 했습니다.
<laughs>
네, 그래서 책도 드리고.
우, 감사합니다. <laughs> 공짜로 얻어가는데 너무.
<laughs> 네, 네, 네. 그래서 가져가서 한번 또 실험 삼아 한번 잘 팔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
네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, 오늘 나온 책들입니다. 네, 솔루토이가 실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오늘 뭐야, 솔루토이 뭐 과학이랑 국어랑 지리랑 또 한국사인가? 네, 네 세트 나왔던 것 같거든요. 여기 씨디까지. 오, 씨디까지 완벽 구성. 좋아. 가는 거야. <laughs>
쓰러질 것 같아 내가.